안녕하세요. 기존의 제약회사들은 M&A 인수합병을 통해 기업의 규모를 키워나갔습니다. 최근에 일본 제약사도 인수합병으로 몸집을 키웠는데요. 일본 최대 제약사 다케다는 영국계 샤이어를 65조 원에 인수했습니다. 아스텔라스의 경우 후지사와 약품공업과 야마노우치 제약이 2005년에 합병하면서 탄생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에서 좀 유명하다 싶은 제약사들은 최근에 인수합병의 역사가 상당히 많습니다. 일본의 제약사들은 인수합병으로 몸집이 커져서 대형사 위주로 탈바꿈된 상태입니다. 아시아 1위가 된 일본이라고 하는데요. 2019년에 글로벌 50대 제약사에 든 일본 제약사는 8곳이라고 합니다. 제약 강국이라고 불리는 독일이 5곳, 스위스가 2곳인데 반해 일본은 무려 8곳이나 50대 제약사에 들어간 것입니다. M&A를 통한 규모의 경제에 강점이 생긴 것이죠. 일본의 제약사들이 규모의 경제가 필요한 이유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1995년에 1500개가 넘는 제약사가 있었던 일본이었는데요. 약가 인하를 감행합니다. 저렴한 약을 제공하면서도 살아남기 위해서는 규모의 경제가 필요했죠. 일본의 제약사들의 숫자는 줄어들고 인수합병이 이뤄지면서 2007년에는 380개로 줄어들게 됩니다. 저렴한 약가를 감당하지 못하는 중소제약사는 자연스럽게 도태되고 생존을 위해 이를 악물고 M&A를 성공시킨 제약사들은 세계적인 제약사가 되었습니다. 다케다는 글로벌 16위라고 합니다. 연매출이 무려 31조 원입니다. 엄청나게 크죠. R&D 연구 비용이 약 3조 7천억 원이라고 합니다. 다케다의 역사는 인수합병의 역사인데요. 2008년에 미국의 밀레니엄 파마슈티컬스를 인수하고 2011년에는 스위스의 나이코메드를 인수하고 2012년에는 미국의 URL 파마를 인수하고 2013년에는 미국의 인비라겐을 인수하고 2017년에는 미국의 아리아드 파마슈티컬스를 인수하고 2018년에는 벨기에 티제닉스를 연달아 인수했습니다. 공룡처럼 다 집어삼켰습니다. 어디에서 인수비용이 나왔을까 싶기도 하지만 다케다는 잘 나가는 제약사다 보니까 매년 돈도 벌었을 테고 필요하면 자금 조달도 했을 겁니다. 그리고 2019년에는 우리가 아까 본 바로 아일랜드의 샤이어를 인수합니다. 샤이어는 세계 18위 제약사였는데 다케다가 집어삼켰습니다. 그리고 세계 16위, 일본 1위 제약사의 다케다가 되죠. 샤이어를 인수하면서 연매출이 2배 가까이 뛰어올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약 15조 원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인수하고 31조 원의 연매출이 발생했으니까 말이죠. 일본 2위 아스텔라스도 만만치 않습니다. 글로벌 23위인데요. 역시 M&A를 기반으로 성장했습니다. 아까 봤듯이 2005년에 일본 3위 야마노우치와 9위 후지사와 야쿠인이 합병해서 탄생했습니다. 이후에도 계속 인수합병합니다. 2007년엔 미국의 아젠시스를 인수하고 2010년엔 미국의 OSI를 인수하고 2016년엔 미국의 오카타를 인수하고 2016년에 독일의 가니메드를 인수하고 2017년에 벨기에의 오게다를 인수하고 2018년에 영국의 퀘테라를 인수합니다. 다케다에 버금갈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인수합병입니다. 다케다나 아스텔라스의 주주들 입장에서는 매년 새로운 기업이 자꾸 추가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이런 점에서는 HLB도 상당히 유사한 부분이 있습니다. 재작년에는 엘레바 삼각합병, 작년에는 이뮤노믹 인수, 올해는 베리스모 인수 등 여러 제약사들을 인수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거대 제약사들은 어느 순간에 깨달은 겁니다. 10년이 넘게 걸리는 신약 개발 기간과 1, 2조 원의 비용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몸집을 불려야 한다는 사실을 말이죠. 몸집이 작으면 절대로 저 엄청난 비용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지속적으로 M&A를 하여 몸집을 키운 겁니다. 그 결과 글로벌 50대 기업에 일본 기업만 무려 8개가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전체 16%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다케다와 아스텔라스의 인수기업들의 국적을 가만히 보면 미국 기업이 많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굉장한 장점이 있는데 바로 현지 판로를 새롭게 개척하지 않아도 되는 강점입니다. 왜? 원래 미국 기업들이었으니까 말이죠. 신약 개발은 성공하려면 결국 글로벌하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가장 큰 시장이 미국과 유럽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국 FDA로부터 신약 승인을 받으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그런데 미국 기업을 통해 사업을 하면 언어의 문제, 네트워크의 문제 등 상당 부분이 손쉽게 해결됩니다. 이렇게 글로벌 제약사들이 M&A를 통해 몸집을 불리던 게 2000년대, 2010년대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2020년대에는 로열티 금융기법이라는 신금융기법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회사를 인수하는 대신 의약품 자산을 인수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이죠. 이건 LO와 LI와 사뭇 다릅니다. 내가 LO에서 로열티를 받는 게 아니고 내가 LI 한 뒤 신약 개발을 해서 시판 승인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로열티를 받을 권리를 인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칼같이 구분해서 본다면 신약 개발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다고 볼 수도 있는 게 로열티 금융기법입니다. 단지 로열티를 받을 권리를 사들여서 정해진 기간 동안 로열티를 받는 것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리간드 파마슈티컬은 신약 개발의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로열티 금융기법을 도입해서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기존의 신약 개발과 다른 방법으로 기업이 생존하고 있다는 겁니다. 리간드 파마슈티컬스는 로열티나 milestone과 같은 다른 매출을 생성하는 자산을 인수하거나 개발하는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리간드 파마슈티컬스가 의약품 자산만 인수하는 건 아닙니다. 2018년도에는 영국 버넬리스를 인수하기도 했습니다. 국내에도 로열티 금융기법을 전면에 내세운 회사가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2019년에 카이페리온이 설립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뉴스 기사를 통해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GL팜텍과 카이페리온은 로열티 금융계약을 체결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GL팜텍의 개발 중인 안구건조증 신약의 수익 중 일부를 카이페리온이 가져갈 수 있는 계약입니다. 카이페리온을 설명하길 의약품 자산 기반 로열티 금융기업이라고 소개합니다. 한국에도 정말 미국의 로열티 파마처럼 로열티 권리를 인수하여 사업하는 회사가 등장한 것이죠. 그리고 카이페리온은 의약품 로열티 유동화 상품을 출시합니다.
P2P 금융기업 펀다와 함께 출시한 건데요. 로열티 유동화란 미래에 발생할 매출이나 수익, licensing 분배권 등을 현재 시점으로 가치 평가하여 자금을 조달받는 금융 방식을 말합니다. 국내 최초 사례라고 합니다. 제약기업이 보유한 고유한 자산을 P2P 금융을 통해 유동화시키는 것이 말이죠. 신선한 건데요. 시장이 커지면 미국의 2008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되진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도 흥미롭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겁니다. 먼저 카이페리온이 제약사로부터 로열티 권리를 사옵니다. 돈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그 돈을 바로 P2P 시장에서 조달하는 겁니다. 이걸 유동화라고 표현합니다. 원래는 카이페리온이 돈을 제약사로 주고 돈이 묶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유동화를 하면 묶인 돈이 곧장 풀리게 됩니다. P2P로 투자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카이페리온이 투자한 의약품 로열티 분배권에 간접적인 투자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재미있죠? 순서를 한번 꺾어서 생각하면 이렇게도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일반 투자자가 제약사의 로열티 권리에 투자하고 싶은데요. 카이페리온이 중간에서 중개하는 겁니다. P2P에 투자하는 투자자는 카이페리온을 통해서 로열티 수익권에 투자하는 셈이죠. 한마디로 금융인 겁니다. 자산 유동화 증권을 ABS라고 합니다. Asset Backed Security라고 하죠. 자산을 담보로 발행하는 증권을 말합니다. 만약 부동산을 담보로 발행하는 증권은 이름을 모기지라고 붙여서 MBS라고 합니다. 일반적인 여러 자산들은 다 합쳐서 어셋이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부동산은 특별하게 구분하여 MBS라고 부릅니다. 물론 다른 자산들도 각자 이름이 있습니다. 세줄 요약입니다. 로열티 파마는 로열티 금융기법을 사용합니다. 리간드 파마슈티컬스도 로열티 금융기법을 사용합니다. 카이페리온도 로열티 금융기법을 사용합니다. 새롭게 등장한 신금융기법이죠. 그 시작을 대대적으로 알린 건 로열티 파마였는데요. 굉장히 흥미로운 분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